음.
어? 아, 갈매못 순교성지 있고 충청 수영성이 이쪽에 있네, 성이. 여긴 안 가봤어, 우리 성.
아까 거기잖아.
아씨, 근데 나가기가 이게 진짜 위험하네. 차가 안 보이네. 아니, 그래, 충청 수영성은 저긴데, 그러니까 수영성 본청은 저긴데 성이 여기 이쪽에 있다.
어. 아, 그래?
해안도로 끝쪽에. 요 끝쪽으로 가면 저기가 있거든. 발전소.
음.
이 도로는 우리 한 번도 안 들어가 봤잖아, 그지? 여기도 낚싯대.
어, 낚시하시네?
어? 그거 되나?
어. 뭐가 나오나?
조금 릴대인데 그냥 없어.
낚시, 낚싯대 없지, 여보.
안 갖고 왔지. 응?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발전소 있잖아.
응.
어휴, 뭐야? 이거 뭐야?
응? 뭐야, 이거 새로 생겼네.
펜션 리조트.
펜션이 생겼네.
아, 발전소가 딱 가로막고 있네. 저게 보령발전소 걸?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 그 꽃박람회 했던데 그 뒤에 발전소 있었던 거 기억나?
음.
<laughs> 안 나는구나. 그러면 안 나는 거야. 어?
어디로 가는 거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도로가 끝나는 걸로 돼 있는데? 아닌가? 이거 도로인가? 도로지.
도로는 도로지. 해안도로는 아닌 것 같아.
해안도로는 아닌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볼까? 여기는 그럼 바닷가 쪽이잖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글쎄.
일로 가면 대천을 간다고 돼 있네? 어우, 여기 봐.
어? 오천 소리방, 아, 이거 편집해야겠다.
교회야, 교회. 왜?
아,
아, 끝났는데?
여기로, 일로 가면 뭐야?
끝이야. 다 길이 끝났어, 양쪽으로.
아,
여기 시내버스 종점이네. 여기도 낚시하네.
어, 그러네. 뭐가 나오나?
이거 뭐 대낚시를 하는 거야, 뭐야? 궁금한 것도 못 찾지? 와, 저기 배 봐, 씨. 아니, 대낚시를 하고 계셔.
근데 뭐가 잡히나?
뭐 망둥어 나오나?
봐봐.
잠깐 내려서 봐야 되겠다.
뭐야 이게?
망둥어 새끼 아니야?
망둥어 새끼인가? 올챙이 비슷하게 생겼어.
오빠 살려줘.
아, 쟤가 어떻게 바늘에 걸려서 나왔대? 야. 감성돔이 나온다는데?
아, 진짜?
응.
거기다. 여기다 배추를 씻었어.
와!
와, 대박.
배추를 절였네, 여기다가.
오.
그렇지, 바닷물이니까.
아니, 누가? 아, 이 동네 사람은 다 여기서 배추를.
이 동네 사람들은 여기서 절이는 거야.
와, 진짜 신기하네.
여기 배추 찌꺼기가 있어.
와, 생활의 지혜인데? 진짜? 어? 여보, 이거 다슬기 아니야?
응?
다슬기? 아닌가? 다슬기가 아니라 게인가? 여보! 소라가 들어있어. 저거, 저기 소라 보여, 저거?
아,
보이지?
게 들어간 소라? 소라?
여보, 이거 카메라 방수 돼, 안 돼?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 씨.
나 저거 잡고 싶어.
너 들어가야 돼.
나무젓가락 긴 거 찾아와봐.
안 돼, 안 돼. 이거 깊어. 야, 지금 보는 거야. 오늘이 일요일인가?
몰라?
일요일일 것 같은데.
아, 성토가 저기도 있네.
어, 저 라인이 성이야?
이게 원래 이렇게 이어져 있던 건가 봐.
아, 이렇게 여기까지.
응. 아, 갔다.
응?
아,
음.
여기 우리 한 번도 안 나왔어. 또 가야 돼. 아, 풍경 좋은데 되겠다.
와, 진짜 경치 좋다.
죽인다. 저 나무 좀 찍으시나 보네. 사진 잘 찍는 사람들 다. 이봐, 여기 다 보이네. 오, 여기 성곽이네, 이거.
어, 여기서 보면 적들이 어디서 오는지 다 보였겠다. 근데 여기 난간도 없어, 여보. 어, 너무 무서워.
여기서 올라오면 막 쿡쿡 찍는. 추락 위험 써있네. 안 그래도 많이, 많이 떨어졌나 보네. 와, 추락 위험 써있잖아. 얼마나 많이 떨어졌나. 영보정.
아, 수영성 안에 있던 정자. 이게 정자구만.
그 성 안에 있던 정자네.
아,
현재는 터만.
우리는 이게 그때 수영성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 아니었나? 이항, 이항 알지?
이게 지금 옛날에 저기네.
한음이.
수영성. 충청 수영성 모습이네.
아,
거북선도 여기 있었나봐.
아니.
여기 써있잖아. 충청 수영성과 거북선.
아, 그러네?
해유시화첩에 나오는.
아,
되게 컸나 보네, 성이.
그런가 보네.
성 외곽을 따라.
일화를 따라서,
성 안쪽은 거의 비슷해. 다른 데하고 다르. 이런 식으로 나무 안쪽에 있고, 경사져 있고. 아유, 풍경이 근데.
여기는 배가 되게 많이 들어와 있어서 좀 예쁜 것 같아.
날씨 기가 막히다. 오.
돈 많이 들었지? 손해가?
자기가 나를 보살필 자신 있겠어?
내려와. <laughs>
안 되겠지?
부담이 너무 커.
그지?
야, 가지 마. 와, 이거 봐. 여기서 봐봐. 기가 막히다. 어? 봄대표 푸른무령 촬영 장소가 여기네.
에? 아, 정말? 어? 나 이거 본 것 같아.
이게 뭔데?
아, 나 여기 본 것 같아. 아, 여기!
아,
아, 내가 공효진 되게 좋아하잖아.
이거 네가 좋아하는 드라마잖아.
어.
근데 여기서 찍었어? 아, 여기 수영성이네, 이거.
어, 그래. 그러네.
원래 촬영 장소는 여기가 아니고 딴 데 아니야? 메인은 거기 아니야? 근데 여기서 이게 뭐야?
아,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장면을 여기서 찍었단 얘기잖아.
요거 횟집 저기네. 저기 주차장이네.
아, 그러네.
응.
아, 그렇구나. 나 공효진 엄청 좋아하는데. 음. 어, 몰랐어. 자기 어떻게 봤대?
아, 지금 봤더니 보이잖아.
음.
우와. 아, 이 성벽이 그렇게 나왔구나. 여기가 그치, 풍경이 좋지. 여기서 지금 봐도 오른쪽만 봐도.
어, 풍경이 너무 좋지. 근데 오늘 진짜 차가 주차할 데가 없다.
아, 차 너무. 근데 평상시 여기 항상 이래.
그래?
와.
아니, 평상시에는 한가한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그동안에 코로나 때문에 한가할 때를 봐서 그렇지.
아, 낚싯배들이 이렇게 많다는, 낚싯배를 타려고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온다는 거야?
그치, 이 친구들. 낚싯배 원래 많아요. 어, 어.
음, 진짜 많구먼.
어우, 저 나무 오래됐나 봐. 응?
어, 쟤 누워 있는 거야?
<laughs> 옆으로 자라는데?
너무 오랜 세월 힘들었나? 누워 있네? 어, 이것도 되게 오래된 건물 같아.
이거 충청 수영 안에 있는 건물인가 본데.
응.
와, 이거 나무 봐.
이야, 뿌리인데?
어우, 뿌리가
뿌리가 어마어마한데? 오, 예뻐라.
진휼청.
진휼청.
객사와, 객사는 손님들 거주하는 데고, 산문, 세계문.
아,
흉년에 충청수영 관내 빈민구제. 아, 그래, 봤던 것 같아.
그러니까 성 안에 이렇게 건물이 되게 많았다 이거지?
배웠던 것 같아. 충청수영이 폐지되고 나서, 이거 폐지됐거든, 중간에.
음,
민가로 쓰이다가 94년 토지와 건물을 매입하여 보존하고 있는데, 정면 5칸, 측면 2칸? 정면 5칸?
한 칸, 두 칸, 세 칸.
측면 2칸. 팔짝지붕이며 대청, 온돌방, 툇마루, 부엌 등이 있다.
고지도에 나타난 건물 배치도 봤을 때 이게 진우청일 것 같다는 거지.
아, 그래. 엄청 오래된 것 같아.
쌀 나눠주고 뭐 이럴 거야.
문이
이거 봐, 이거 봐. 이 제재 이거 봐, 나 썩었어.
되게, 되게 오래된 것 같아.
보여? 응. 이거 마루.
마루 알지? 마루 밑에 좀비.
오. 여기 이걸 방으로 쓸 수 있나?
없네.
그냥 마루인데?
옛날에는 다 썼겠지.
어우, 문고리 봐. 문고리만 해도 벌써 한참이야.
응.
이거 광문. 그냥 옛날 부엌문.
응.
여기다 숟가락 이렇게 끼우면 문 여는 거잖아.
그치.
어우,
가자, 여보.
진짜 오래됐다. 나가는 문. 아, 여기는 낙엽이 풍이 그냥 아주. 어우, 차들 봐, 씨. 저기 그 오향손칼 손칼국수 저기 유명한 데잖아.
어, 우리 저기 먹어봤잖아.
기억나지? 야, 여기 이거 봐. 이 풍경 봐. <laughs> 기가 막히다.
응, 이거 내려가는 계단.
응. 성 외곽 모습 아까 없었잖아, 이제. 대단하다.